신라천년의고도 경주. 과거와 현재가 존재하는 경주신라 회원제 명문 골프장에서 품격이 다른 골프 여행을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 경주신라 컨트리클럽은 최고의 요리사들과 웨이터들이 특급 호텔 수준의 음식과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제공하여 보다 안락하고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경주 보문 관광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36홀 주주회원제 골프장으로서 많은 골프 동호인으로부터 국제적인 명문 코스라고 정평이 나 있으며, 천마 코스는 페어웨이가 넓고 평탄하며 남성적인 코스인 반면 파란 코스는 up down이 적당히 있고 아기자기하며 부드러운 여성적인 코스이다. 특히 파란 코스는 홀과 홀 사이 자연경관을 그대로 살린 크고 작은 연못이 조성되어 시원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품격이 다른 골프 여행의 시작을 경주에서 느껴보시길 바랍니다.